네, 안녕하세요. 온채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영상은요, 상품 등록 중에서 수입이랑 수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온채널 보시면은 my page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왼쪽에 온채널 상품 관리에 상품 입점 해외 수출, 그 다음에 해외 수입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출하고 수입이 상품 등록하고 이제 뭐 가격 등록하고 하는 건 동일합니다. 차이가 있다고 하면 여기 보면은 해외 전용 채널, 수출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무역센터랑 수출 상품 관리센터가 있고요. 수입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 수입 상품 관리센터 이렇게 하나만 있습니다. 그 차이는 없으니까요. 제가 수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출 여기 보시면은 글로벌 무역센터에 보시면 타오바오, 아마존, 이베이, 라자다, 큐텐 등 해외 마켓 셀러한테 상품을 공급하는 거고요. 수출 상품 관리센터는 이제 수출 업체 전용 채널입니다. 그리고 국내 다양한 수출 관련 채널의 상품을 소개한다. 네, 두 개 보시고 이제 관련 있는 곳에 상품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 수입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품 등록하실 때 제품 정보 입력 여기 보시면은 아래 약관이 있어요. 약관은 항상 한 번씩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국어, 언어 선택은 한국어, 네, 공급업체 분류는 제조사, 예, 채널도 하나죠. 그 제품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짜 제품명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점 베개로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총 10개 하셔야 되고요. 판매자분들이 가져가실 때 그 공급사 이제 상품 입점하실 때 키워드가 있으면 편하거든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 상품에 대해서 가장 잘 하시는 분이 이제 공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키워드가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10개를 추천해 주셔야 돼요. 일단은 저는 베개니까 기절 베개 이렇게 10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송 정보는 내가 뭐 언제까지 주문이 들어오면은 오늘 발송한다, 이제 그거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것입니다. 상품 분류는 일단 온채널 카테고리고요. 상품 세부 카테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른 업체에 이렇게 뭐 상품을 보내거나 할 때 쓰는 곳이니까요. 두 개 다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선택하시고 상품군 같은 경우에는 이 고시정보거든요. 이게 국가에서 이렇게 상품에 대해서 명시를 해라 라고 아직 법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이제 뭐 안 된 상품을 등록을 못 하니까요. 꼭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KC 인증은 있을 경우에는 입력하시고요. 없을 경우에는 해당 없음 하시면 됩니다.
주문 후 예상 배송 시간도 2에서 3일.
네, 이제 입력을 다 했습니다. 완료되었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 거래 정보라고 있는데요. 거래 정보는 여기 보시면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법적으로 이제 다 이제 지시한 사항이니까요. 제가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항목들은 이제 해외 판매사분들이 또 가져가실 경우가 있어요. 온채널 수입을 하고 또 해외 쪽으로 이렇게 또 물건이 나갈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바코드는 필수고 원산지, 생산자, 사용 방법 이게 다 이제 텍스트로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번역이 쉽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제 이렇게 입력할 수 있게 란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꼭 입력해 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제품 특징 5가지도 입력했습니다. 제품 특징 5가지는 꼭 이것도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다 필수입니다. 그리고 제품 설명도 간략하게 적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제품 설명도 이렇게 간단하게 두 줄 정도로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세 페이지, 올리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가로 800, 새로운 제한이 없습니다. 이미지 클릭하셔가지고 찾아보기, 그리고 상세 페이지 체크하셔가지고 올리기, 그리고 넣기, 이렇게 하시면은 상세 페이지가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목록 이미지가 제일 중요한데요. 목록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1번하고 3번은 등록 가능이고 2번이랑 4번은 등록 불가능입니다. 왜냐면 배경에 이렇게 뭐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은 흰 바탕에 상품만 있어야 됩니다. 뭐 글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딱 상품 이미지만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등록이 가능합니다. 예, 지금 현재 뭐 이베이나 아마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점점 이런 흰 바탕에 상품이 있는 것들을 추구를 하거든요. 그래서 꼭 해외 상품을 등록하실 때는 흰 바탕에 이제 상품만 있는 이미지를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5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5개 등록하고요. 그 다음에 가격 등록하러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도 기본 정보는 완료됐고요. 이제 가격을 이제 설정하는 공간입니다. 일단 가격 설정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50에 60% 이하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1번부터 7번까지 쭉 읽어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읽어보시고 옵션 추가하실 때 보면은 낱개 단위가 있고요. 그리고 MOQ 단위가 있어요. MOQ는 이제 최소 단위고요. 수출 최소 단위죠. 그리고 낱개 단위는 일단 하나씩 판매하실 때 필요한 상품 가격입니다. 그리고 옵션명 일단 하나씩 제가 이제 입력을 해 볼게요. 옵션명 핑크, 색상이랑 이런 제품 뭐 이렇게 하나, 제품이 하나다 그러면은 제품명 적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 개다 그러면은 그 제품명이 옵션 이름이 있을 거잖아요. 그 옵션 이름 입력하시면 됩니다. 소비자가 적으시고 온채널 공급가 작성하시고 해외 판매 공급가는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무게, P, 배송 포장 무게랑 배송 박스 부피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제품을 포장했을 때 그 박스 사이즈 있잖아요. 이제 그 무게랑 사이즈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하시고 낱개 옵션 추가 하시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또 뭐 하나 더 해볼게요. 추가, 네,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MOQ 단위 같은 경우는 수출하게 될 때 내가 몇 개 이상 수출 가능하다를 표시해주는 나의 그런 몇 개 가능하다에 관련된 옵션이고요. 옵션명은 동일하겠죠. 핑크, 소비자가는 해외에서 얼마에 팔 거냐에 관한 소비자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온채널 공급가 같은 경우에는 뭐 해외니까 좀 더 저렴하겠죠. 예, 입력하시고 뭐 최소 수량이 뭐 30개 이상이다 이렇게 입력하시고 추가하시면 이렇게 MOQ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수출을 원하실 경우에는 여기 꼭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격이 이제 옵션 다 입력됐다고 하시면은 가격 등록 및 정보 입력 완료하시면 상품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확인은 등록 상품 관리 보시면 승인 신청 중이라고 나옵니다. 네. 승인되면은 이제 아래처럼 판매 중이라고 나오거든요. 네. 일단 승인 신청 중. 네, 승인은 한 1일에서 2일 정도 소요되고요. 승인이 되면은 보시면은 마이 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단 상품 등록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각 페이지에 담당자가 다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연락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릴 겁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상품 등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